화이팅! 오, 나도 최선을 다해볼게. 내 맘대로 딜 안 하고 딜 사이클 지켜가면서 딜해볼게. 늘 내 맘대로 딜하거든? 차단. 차단했는데 풀 오면 제깍제깍 털고. 다들 나보다 잘하시겠지. 설마 나보다 못하겠어? 근데 말이야, 나 이거 안 움직여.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와줄지 않으련?
대상이
바로 옆에 있네? 내가 가줄게.
대상부터 정해야
와, 원한, 원한!
대상이 없습니다.
힐러님 죽이면 안 되지. 가자. 이거 잡고 있다간 시크 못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가자. 마음의 평화, 평화. 알았다, 따랐다, 따랐다, 알았다.
최강을 이루는 망자들이여.
아무 일도 없어.
어둠의 이름으로 넬줄님의
아, 수피군이, 오, 뭐야, 뭐야. 이거 왜 add 났어? 누구야? 나도 add 안 내는데 누가 이거 add 냈어? 자수하여 강명 찾자. 말이야, 이 추복자도 add 안 내는 거 add 내다니 unbelievable하다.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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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설마 방송에 욕할까봐 오신다던 흑마님이 add 낸 건 아니겠지? 아, 이쪽으로 간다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왜? 나 이쪽으로 처음 가봐.
대상이 없
물론 여기 많이 안 와봤지만. 엄마! 벌같이 나왔어. 나 딜 사이클을 지켜가면서 딜해볼 거야. 똥딜 안 하고 빡딜 해볼 거야. 바닥 피하고 move move move. 스승님이 그랬어. 손가락 연습만이 살길이라고. 나 비벼주지 않으려 여러분? 따라? 세수하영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가자 가자. 여기 밟으면 안 돼. 아니 힐러님 그 길을 밟고 오냐. 아야 하잖아. 괜찮아. 보니까 쩔디 쩔일러시네. 나만 잘하면 이 파티는 C급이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문제는 딜하다가 정신줄 놓고 내 맘대로 딜하니까 문제인데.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나도 딜 사이클을 아는데 이상하게 던전만 오면 내 맘대로 누른단 말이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호수아비 칠 때는 잘하다가 말이지.
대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 글로벌이니까 지인이 일도 없으니까 조심해야 돼. 차단당하면 안 돼. 차단.
이번에는 좀 신중히 딜해보겠어. 아우지는 싫어요 하고 안 오는 달비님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겠어. 나 추복자 달비님에게 복수할 테다.
응한다.
내가 뭐 맨날 아우지 하고 싶어서 아우지 알아? 하다 보면 아우지가 되는 걸 어떡해. 근데 감히 나 비벼줘 비벼줘 나 기절하기 싫어 제발 부탁이야. 탱이네. 미안해.
대상이 없습니다.
나 바닥 깔았어. 그냥 가. 이거 이거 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 빨리 오란 말이야. 탱이 가고 있는데 그거, 그걸 왜 잡아. 힐러님 아닌 이상 무조건 와. 잘하자. 아, 나 불 올려야 되지. 깜빡했다. 내가 불이야. 잊지 말자. 불이다. 초불. 아, 불 어디 있어?
선조들이 내게 힘을.
나 불 올렸어. 안 잊어먹고 올렸어. 됐어. 그거면 충분해. 나는. 아, 아야야야야. 피해 피해 피해. Move move move. 탱크님 쪼리가 무섭잖아. 내 옆에 있지 말란 말이야. 왜 내 옆에 있어? 쪼리 가. 더 가. 무서워. 쫄다고. 이거 쫄다고 잡아야지. 먹으면 안 돼. 왜 이래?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번개의 낙인 딸이 필요 없다. 나 누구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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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살았어. 세이프. 나 추복자 역시. 나 왜 근데 지인하고 가면 맨날 아직까지 딜 괜찮아. 민폐까지는 아니야. 할만해. 생존기 하나 올려줄게. 마무리. 오오오. 아니 왜 달비, 달비님이랑 아, 저거 저, 저기 해골 바닥 깔아줄게. 혹시 모르니까.
대상이 없습니다.
잡았어. 오케이. 아니 왜, 왜 지인하고 가면 똥을 싸는 거야. 나, 아, 나 여기 무서워. 어, 갈래 갈래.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오, 양호. 가자 탱님.
내 주름이 우리를
홍망님 방송에 왔어요?
이제 너는
왔으면 일일. 나 차단하면 안 된다고 배웠다. 이거 수피골한테. 차단하면 망한다 했어. 집에 걸려서.
받아라.
나 못 가, 나 못 가. 이리 와, 이리 와. 누구야? X, 탱, 나 누구야? 아이, 나 진짜 딜해야 되는데. 가자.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우리 이런 거 잡고 있을 타이가 없다.
대상이 없습니다.
난 안 잡아. 나를 따라오든가 말든가 나는 안 잡아. 탱님이 가면 나도 간다. 어, 이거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에요, 탱님? 괜찮아? 나 죽을 줄 알았어. 거봐. 많이 몬 거 같더라. 느낌이 그랬어. 왜냐하면 이게 지, 지배가 있잖아. 아프다고. 지배 걸리면 차단 다 할 수도 없고. 차단. 아우, 나 죽었어. 뛰, 뛰기엔 너무 먼데. 이거 이렇게 몰 때 차단이 꼬일 것 같았어. 멀어요.
전기가 내 부름에 응한다.
멀어서 기다리세요. 탱님 화이팅. 자일 자일 자일하시고 자일하시고 차단 저거 차단해야지. 장풍. 아니 이거 차단해야지. 어, 다 쿨이었나? 내가 꼭 응원, 응원하면 다 죽더라 이렇게. 내가 속박 하나 할걸. 나는 이렇게 두 개 같이 갈 줄 몰랐어. 이게 십일 단이긴 해도 이게 차단을 칼같이 안 하면 이라고 터진다고. 징표 안 정해주면 꼬여가지고 겹치고. 오, 나 무서워. 일어나도 돼? 오, 무서워. 뒤로 갈래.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거 무서워, 무서워. 가자. 나 세모. 나 세모 잡을 거야. 어, 저 흑마님 애드 됐나? 왜 피가 까이고 있지? 빨리 와요. 천천히 와요. 우리 가자. 한 마리씩 잡을 거야? 그래, 좋아. 잘 생각했어요. 우리 차단. 왜냐하면 난 시클 안 해도 돼. 그냥 사이좋게 재밌게. 이왕이면 시클하면 좋겠지만 굳이 시클을 바라지는 않아. 시클하면 좋지. 근데 이상하게 나, 나하고 오면 지인들이 맨날 아우지 돼서 그게 말이지. 알 수가, 알 수가 없지만 아무튼 간에 이 두 번째 차단 내가 볼게요, 탱님. 아무튼 간에 차단 내가 받았어. 이상하게 아우지가 되더라고. 나 조금 티라도 하면 안 돼?
지우자, 지우자, 지우자. 나 차단 없어. 마무리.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니, 이거 안 잡으려고 올더됐는데 누가 쳤다. 가자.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마무리. 따라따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나 큰 콜기를 왜 안 틀고 있냐면 가, 안에 들어가서 못 잡을까봐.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나 이때가 제일 궁금하더라. 여기 안에서 번개의 낙인 하면 어떻게 될까? 세이프 잡았어. 생존기 올리고. 아우, 나 죽어.
대상이 없습니다.
복자 죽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나쁘지 않아. 딜 똥, 꼴등만 아니면 돼. 택미딜만 아니면 되고 꼴등만 아니면 돼. 나는. 여기서 끝내자. 또 안에 들어가면 지겹잖아. 어두컴컴한 지옥. 와우, 잡았어. 오, 무서워. 가자. 여기 벌가지 한 마리. 이거 어글 안 먹어줘? 저것부터 잡으라고? 알았어.
대상이 없습니다.
너무 스무스한데? 훌륭한 파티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나 여기 별 집에는 차단하면 안 되는데. 좀 하다가, 아, 이거 차단할래, 나. 동그라미. 집에는 잘못 차단하면 망한다 그랬어. 어메, 누가 집에 차단했구만.
Four, three,
생존기 하나 올리고, 아우! 차단 삼 초, 이 초, 일 초. 차단! 차단했어. 어우. 차단해라, 공허의 화살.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이거 잡아야 돼? 가자 우리.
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어여 오시게. 잡을 필요 없어. 어여 와. 우리 힐러님 머리에 징 하나를 찍어두고. 어, 여러분 잠깐만. 나 이거 뭐가. 아키님 어서와요. Good morning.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나 동글동글 차단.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아, 바닥 나 딜해야 되는데 바닥 생겼네. 비비로 와주지 않으련. 나 바쁜데 딜해야 되는데. 오, 고마워. 역시 우리 쩔 힐러님.
대상이 없습니다.
아키님, 아키님 오늘도 즐아우 너무 즐거운 와우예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백 퍼센트 글로벌이에요. <laughs> 왜 그렇게 됐냐면 아오지 하기 싫대. 근데 알잖아요. 나는 아오지 하려고 간 게 아닌데 이상하게 맨날 아오지가 되잖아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오늘 확실하게 까였어, 달비님한테. 아오지 싫어요 이라고. <laughs> 아니 이상하게 나는 잘 모아갔는데 분명히 나는 딜러 모집을 했는데 힐러가 딜러, 딜러로 분명히 온 것 같은데 뜬금없이 힐러, 자기 힐러라게, 힐러시라고 그래갖고 내가 안 나오는 똥딜을 하게 만든다던가. 분명히 나는 점수 보고 제대로 모았는데 힐이 안 되거나 딜이 안 되거나 이유는 알 수 없으나 나는 갔다 오면 아오지 돼서 이제 아오지 하기 싫어요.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이러, 저 아오지 싫어요 이라고 확실하게 까여버렸어요. 그리고 다른 그 같이 가던 지옥님은 뭐라 했는지 알아요? 어, 손님이 오셔야 돼서 손님 오고 나서 오고 가고 나서 이래. 차단. <laughs> 어, 우리 탱님 날라갔다. 어여와요. 괜찮아? 차단. 차단. 아유, 차단 안 돼. 이거 박쥐부터 잡아야 돼. 아포. 생석. 아야, 아포. 나 죽으면 뭐라 할 거야. 나 죽이지 마. 나 죽기 싫어. 거북이 등급도. 흑마님, 전부해줘. 우리 힐러님. 힐러님 전부해줘. 흑마님. 방송 듣고 있지? 이거 차단. 박쥐 주, 아야해. 아이, 차단해야 된다고. 뛰면 여기. 뛰어, 뛰어. 여기는 뛰면 가까워. 어, 근데 나는 가까운 거는 가까운데 길을 여긴가?
아니, 그랬잖아요. 지용님하고 달비님하고 가고 나머지 글로벌로 모았는데 이상하게 아오지가 돼버렸잖아요. 힐이 엄청 안 되거나 딜이 안 되거나 나 하나로 똥인, 똥인데 내 똥까지 업, 업어가면서 모은 글로벌들이 오메 망해버렸어요. 이거 어찌할까 어찌했을까. 여기 떨어질 수 있나? 나 소환해주면 안 돼? 부탁이야. 나 걸었어. 여기 맞아 길? 나 무서워. 치타상. 오, 맞아 맞아. 치타상. 오, 여기 아닌 것 같아. 나 길을 헤맸어. 나 길치잖아. 어우, 찾았다. 맞았어. 우리 시클은 하겠지. 힐러님이 힐도 잘하시고 탱님도 탱 잘하시고 딜러님도 딜 잘하시고 나만 똥 안 싸면 안 죽고 똥 안 싸면 괜찮아. 뜬금포 여기 걷다가 낙사를 한다던가 뜬금포 오 하다가 철수와 영희로 낙사한다던가 그러지만 않으면 시클할 것 같아. 잘은 모르지만. 아, 근데 맨날 아오지처럼 막 한식 막 그러다가 너무 순조롭게 진행되니까 여기 불 켜야 되나? 나 불 까먹었다. 여기 불 켜야 돼 말아야 돼? 빨리 얘기해 줘. 나 몰라. 여기 불 켜야 돼 말아야 돼? 막내면서 켜야 돼? 막내면서 켜? 아, 알았어. 나 불, 불인, 불, 불도 아까 일내면서 안 까먹고 올렸다? 당연한 거겠지만 나에겐 당연하지 않아. 알잖아. 늘 까먹는 거. 그래도 수피군이 이 게임하면서 오, 흡입이다. 간간히 이렇게 얘기해주나. 박쥐부터 쳐야 되는데 막 이러고, 아, 여기서 그거 차단하면 안 되는데 이런 게 은근 꿀팁이 돼가지고 글로벌이지만 티, 어?
제대로 기억하는 거 맞나?
<laughs> 어, 쫄 잡고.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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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한 거 맞아?
아, 그런 거 묻지 마. 기, 제대로 기억한 것 같아. 쫄, 그 뭐냐. 나름 글로벌이라서 엄청나게 표가 안 나. 아마 내가 공략을 다 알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거야.
대상이 없습니다.
실상은 지금 엉터리 방터리 셔터리로 하고 있는데. 어, 흡이 내려간다. 나 내려가기 싫어. 아니, 쫄, 쫄, 쫄 잡아라, 얘들아. 쫄 아야해. 생존기 하나 올려줄게. 아니, 왜 쫄을 안 잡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나 힐러님 생존기 나름 열심히 올리고 있다. 알았지? 원망하지 마. 잘 올리고 있어. 힘들지? 하나 더 올려줄게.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디 있어? 징그러운 지렁이. 나는 문어. 춤을 추는 문어. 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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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오라. 꿈속에서 무엇이든 될 수 있어. 띠로리 띠로리리리리리. 안녕하세요. 밍아버님 어서와요. 오늘도 좋은 하루 하시, 보내시고 오늘은 인던을 돌기를 바랍니다. 혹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 체감 관련해서는 여기 인던 끝나고 나서 말씀드려줄게요. 나 똥골. 여기는 거미가 아프다 그랬어. 수피군이 거미 차단 잘하라 그랬어. 차단! 속. 아 진짜 콜기를 지켜가면서 딜해보자. 난 왜 맨날 콜기를 내 맘대로 하냐. 알고 있잖아. 어떻게 딜하는지. 봐봐. 콜기 지켜서 딜하니까 이렇게 차단! 아 차단 콜이야. 막았어. 아니야 괜찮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나 멋있게 수피군처럼 가볼래. 이리와 일로님 이리와 일로님 죽어. 그러다
대상이 없습니다.
막냉 쪼래 부르실까?
나 오른쪽. 해골 찍어줘. 뭐부터 잡아, 탱님. 징 찍어줘, 빨리. 내 맘대로 잡는다. 왼쪽 거부터 잡아야지. 바닥에 가줘야지. 우리 힐러님이 이렇게 바쁜 와중에 바닥을 깔았는데 말이지. 생존기 하나 올려주고 말이지. 어, 바닥. 힐러님 죽지 마, 제발 부탁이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시크해보자. 내가 얼도 대줄게. 아니, 요 글로벌로 전 오면은 그렇게 큰 똥도 안 싸고 이렇게 나름 안전적으로 하고 딜도 자, 이만큼 나오는데 왜 지인들하고 가면 맨날 똥 싸고
대상이 없습니다.
내 몸속을
개헬이 돼갖고 아우지가 되고 그럴까?
어둠달 부족은 무적이다. 그 자체를 지배한다.
아, 불도 잘 올리잖아. 알지? 나 맨날 불 잘못 올려가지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내가 유도해줄게. 걱정하지 마. 유도는 나다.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힐러님 거기, 거, 거기로 가면 안 돼. 아야해, 아야해. 이리 와, 이리 와.
그 망자들이 일어나라.
Oh my god, oh my god. 여기 아야, 아야야, 아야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잡았어, 잡았어. 걱정 안 해도 돼.
대상이 없습니다.
내가 유도해줄게. 유, 유도해주는 친절한 복자씨야. 왜냐하면 나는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말이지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기에 낙사할 수도 있어. 여기서. 내가 유도해줄게. 걱정하지 마. 생석 하나 먹고 장신구 돌리고. 징 찍어줘 빨리 탱님. 어디 어디 뚫어? 거기?
일어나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번개의 낙인을
Oh my god, oh my god. 나 죽기 싫어. 생존기 나 살려줘. 제발 부탁이야.
전령이다.
전부 전부 나 전부 해줘 빨리. 감사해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 힐러님 전부. 힐러님 죽었어. 망했어 우리. 시끌해야 돼. 안 돼. 나 시끌하고 싶어. 부탁이야. 힐러님 전부 해주고 나 빡길 빡길. 우리 다 했어. 좀 생석 생석 없네. 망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유도 유도. 아, 아야 아야. 나 힐 좀 해줘봐. 어떻게 힐이 이렇게 일도 안 들어오니. 나 생존기도 없다 이제.
망자들이.
힐러님.
Oh my god. Oh my god. 아니야, 안 받았어. 힐러님 잘하고 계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어, 바닥 바닥 거북이 두껍다.
힐하고 있어요, 이 사람아. 이러면서. 힐하고 있다고.
우린 할 수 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괜찮아 이제. 나 생석 생석 쿨도 왔어.
내 부름에 응한다.
내가 바닥 유도 아니라고 정신이 없어서 그래. 나, 나같은 양꾼님 봤어? 쿨, 쿨기 왔어, 쿨기 왔어. 걱정하지 마. 잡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큰 쿨기 왔어. 네임드, 네임드 쫄 따윈 필요 없어. 어.
영원.
잘했다. 시클. 아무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머, 어떡해. 탱님 힘들었나봐. 나가봤어. 왜 그래. 이 정도 딜이면 내가 인제껏 뽑은 양꾼들 중에 최고로 잘 나온 거야. 삼십 점 칠 케이. 모두 즐거워하세요. 아, 부럽다. 나는 왜 템이 이렇게 안 나오냐? 어! 허리, 아, 사슬이지, 나. <laughs> 템에 눈이 멀어서 가죽을 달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흑마님, 유튜브 구독 해줘요. <laughs> 다들 너무 힘들었나봐. 말없이 나갔어. <laughs>
하더라.
감사해요. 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죠. 멋있지 않아요?